여러분 안녕하세요. 갓지은 말씀 한 끼 히즈스토리 QT 나눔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은 마가복음 칠 장 이십사 절에서 삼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두로라는 지방으로 가셔서 거기에서 한 귀신 들린, 어, 딸을 가지고 있는, 귀신 들린 딸이 있는 여인을 만나서 그 여인과 겪게 되는 내용, 그리고 그 뒤에 다시 유대 땅으로 돌아오셨을 때 거기에서 귀 먹고 말 더듬는 사람을 고치시는 내용이 오늘 말씀 가운데 등장하고 있습니다. 먼저 귀신 들린 어린 딸을 둔 여인은 이십육 절에 보니까 헬라인이요 수로보니게 족속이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 여인의 배경을 설명할 때 여자는 헬라인이고 수로보니게 족속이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제 뭐 배경, 성경에 대한 어떤 배경이나 이런 주석들을 보면, 어, 헬라인이며 이 수로보니게 여인, 이 여인이 아마 뭐 잘 살았을 것이다. 또 그 수로보니게 지역의 사람들이 이렇게 무역도 하고 하면서 좀 부유했을 것이다. 그렇게 말하는 이제 성경학자들도 있더라고요. 어, 그랬더니 이 여인이 자기 딸에게 큰 문제가 생겼죠. 뭐냐면 딸이 귀신이 들려, 들린 거예요. 그래서 이 문제를 해결해 주실 수 있는 분은 누구밖에 없다? 예수님밖에 없다. 그래서 예수님께 나와서 자기 딸의 문제를 해결해 주십시오라고 간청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십칠 절에 보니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자녀로 먼저 배불리 먹게 할지니, 먼저 자녀에게 줘야 된다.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지지 않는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먼저 이 여인을 딱 선을 그으시는 거예요. 나는 자녀들에게 왔다. 너한테 온 게 아니다. 그리고 너희 이 헬라인 또 이 수로보니게 족속 너는 개들에게 던지는 것과 같다. 와, 이렇게 굉장히 한편으로는 인격적인 것을 좀 모욕하시는 것 같기도 하고 극도로 자신을 낮추시는, 어, 얕잡아서 말씀하시는 것 같은 이 표현 앞에 아마 이 여인도 마음이 굉장히 어렵거나 힘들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하게 돼요. 근데 이 여, 여인이 오히려 당돌하게 말하길 뭐, 뭐라 하냐면, 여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옳소이다마는 상 아래 개들도 아이들이 먹던 부스러기는 먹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주인님 집에 물론 가장 소중한 아이들이 있죠. 하지만 그 집에 함께 살고 있는 개들도 주인의 자녀들이 먹다가 땅 아래 흘리고 뭐 이렇게 던져놓고 하면 그거 먹지 않습니까? 주님, 그런 부스러기와 같은 은혜라도 저에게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저에게 그런 은혜가 흘러올 것을 믿습니다. 주님, 제가 주님을 신뢰합니다. 이런 고백을 드리니까 예수님께서 이 말을 하였으니 돌아가라. 네가 이런 믿음의 말을 하고 네가 나를 향한 이런 신뢰의 태도를 가지고 있구나. 돌아가라. 네 소원대로 귀신이 네 딸에게서 나갔다 라고 말씀을 하세요. 어, 갈릴리 호숫가에 오셨을 때 사람들이 귀 먹고 말 더듬는 사람을 예수님께 데려와서 고쳐주세요 라고 말해요. 특징적으로 이 사람은 귀도 안 들리고 말도 제대로 못해요. 그러니까 귀가 안 들리면 이, 아, 아, 제대로 소리를 듣지 못하기 때문에 제대로 좀 소리 내기가 어려운 거죠. 그래서 이 사람은 듣지 못하고 말도 잘 못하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근데 예수님께서 좀 특별한 방법으로 이 사람을 치료하시는데 손가락을 그의 양 귀에 넣고 침을 뱉어서 그의 혀에 손을 대시는 이런 좀 복잡한 과정을 거쳐서 그냥 말씀으로 나아라, 깨끗하게 되어라, 뭐 들려라 하면 되는데 이렇게 복잡한 과정을 하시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하늘을 우러러 탄식하시며 에바다 열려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러니까 어, 귀가 열리고 혀가 풀어지는 어, 일이 있었죠. 오늘 이제 말씀 가운데 저는 어떤 것들을 묵상하게 됐냐면 뭐 두 가지가 다 묵상이 될 수 있어요. 이 여인, 수로보니게 여인의 믿음, 예수님께 멸시당하면서, 근데 예수님이 의도적인 거였죠. 의도적인 것. 예수님이 사도들을 파송하시면서 어, 이방인의 지역으로 동네로 가지 말고 먼저 잃어버린 이스라엘의 양들에게로 가라. 예수님의 어떤 사역의 어, 우선성, 빨리빨리 움직여야 되기 때문에 예수님 그렇게 말씀하시는 내용들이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방인들을 구원하지 않겠다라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이 여인처럼 끝까지 예수님께 믿음을 드린 자들, 예수님께 믿음으로 나아간 자들 반드시 구원해 주셨죠. 두 번째로 이 말더듬고 귀가 안 들리는 어, 이 사람에 대해서 저는 아, 이게 영적으로 내 모습이 아닐까라는 것을 먼저 묵상하게 됐어요. 우리의 영적인 귀가 아둔해서 안 들리는 거예요. 정말 하나님을 찬양하는 말, 정말 믿음의 말, 문제와 어려움 앞에 감사의 말이 나와야 되는데 그 말이 안 나오는 거예요. 그 말이 안 나오고 내 안에서 머뭇거리고 내 안에서 믿음으로 선포하지 못하고 하나님 신뢰하지 못하는 이런 모습들을 오늘 제가 말씀 가운데 발견하게 되면서 오늘 주님이 정말 제 귀에, 제 입에 손을 대시고 에바다, 열려라. 내 영적인 것들이 막혀있는 것들이 열리는 시간, 말씀을 의지해서 우리가 무엇인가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 신뢰하고 기대해야 될 때마다 정말 우리 마음이 막히고 우리 마음이 뚫, 뚫어지지 않는 것 같고 답답해질 때마다 우리가 우리를 향해 탄식하시며 에바다 말씀하시는 주님을 바라보길 원합니다. 주님, 열리게 하여 주십시오. 내 안에 막혀있는 것들이 열려지는 은혜가 있게 도와주십시오. 주님 안에서 정말 자유롭게 소통하는 은혜가 있을 수 있게 도와주십시오. 오늘 그런 은혜를 구하는 저와 여러분들의 오늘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저는 청주시 서원대학교 옆에 위치한 소금제작소를 섬기고 있는 소금제작소의 공장장이었습니다. 오늘도 주님과 함께 기쁜 금요일 또 시간 보내시길 소망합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